Hi guys, 고나고입니다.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를 소개해 볼게요. 저는 뒷면 케이스랑 그리고 스마트 키보드 케이스랑 같이 구입을 했어요. 좋은 거는 이게 아무래도 다 보호를 해주니까 그냥 굳이 제가 편집을 할 일이나 아니면 노트북 쓸 일이 없으면은 요거를 자주 이렇게 그냥 달랑달랑 안전하게 들고 다니게 돼요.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거는 다음? 네이버? 구글. 이런 거 많이 쓰죠. 제가 평소에 이제 유튜브 촬영도 하고 그리고 이제 메모 같은 거 할 일도 많아서 그럴 때는 심플 노트에다 굉장히 많이 메모를 해요. 이 아이패드 프로가 더 많이 쓰이고 또 편한 이유 중에 하나도 제가 구입한 스마트 키보드 케이스 이게 있어서 다른 태블릿 PC하고는 다르게 랩탑처럼 더 가볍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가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는 애플펜.
Apple pen.
이거는 심심할 때 제가 메모에 들어가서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그림으로도 메모를 할 때가 좀 필요할 때도 있죠. 그럴 때 많이 쓰게 돼요. 사실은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제일 많이 하는 거는 게임이에요. 아이패드 프로가 이제 화면이 크다 보니까 좋은 점은 친구들끼리 모였을 때 그리고 가족끼리 모였을 때도 같이 즐겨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아요. 멀티폰 같은 게임도 굉장히 재밌지만 오늘은 킹 오브 오페라, 오페라 왕을 할 거예요. 저희 가족끼리 오늘 지금 아침을 먹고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갈 건데 이제 또 커피도 그냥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내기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오페라 왕을 게임을 하면서 커피 내기 걸었어요. 어떤 게임이냐면은 최대 4명이 같이 게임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버튼을 누를 때마다 앞으로 나가는데 다른 킹들을 이제 밖으로 쳐내야 되는 거죠. 나 어디 갔어? 제가 혼자 한번 해볼게요. 스팟라이트를 가장 많이 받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 지금 제가 스팟라이트를 받았는데 다들 저만 공격하고 <laughs> 뺏겼어. 그럼 이제 본 게임으로 들어가 볼게요. 제가 오렌지, 그리고 언니가 초록색, 그 다음에 오빠가 빨간색. 오케이. 레디? 해볼게요. 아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됐다. 됐다. 새 악장이 있어요. 이제 1악장이 끝났고 이제 2악장을 노래해볼게요. 자세가 안 좋은 것 같아.
마지막 꼴찌가
갑자기 너무 피곤해. <laughs> 3악장.
꼴찌 어드밴티지 있잖아.
꼴찌 어드밴티지.
어드밴티지 맞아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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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찌 싸움이다 진짜. 들어가. 들어가. 들어가.
이겼다.
65. 아, 오빠 이겼다. 3악장을 다 끝내고 이제 언니가 우승 107, 제가 65, 오빠가 63. 커피 잘 마실게요. <laughs> 아이패드 프로는 이런 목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고요. 뭐 가지런히 다시 책상에 놓고 이제 커피 마시러 가면 될 것 같아요. Bye guys! 공짜라 더 맛있어.
10명 정도 돌아다니는.